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분수가 있는 일차식의 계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 알아볼 문제는 이분의 x 플러스 일 빼기 삼분의 x 마이너스 이는 사라는 일차식인데요. 지금 분자에 미지수가 있죠. 이럴 경우에는 일차식이 맞고, 분모에 혹시 미지수가 있는 경우에는 어, 유리식이라고 했어요. 분모에 미지수가 있으면 일차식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어, 식의 분수가 있을 경우에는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계산해 주셔야 합니다. 어, 최소 공배수가 아니고 분모를 둘 다 없앨 수 있는, 그러니까 일차식에서 분모를 다 약분해서 없앨 수 있는 수를 곱해도 되긴 하지만 최소 공배수를 곱해야 곱하는 수가 작아져서 계산하기가 좀 편해요. 그래서 양변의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하면 우선 이와 육의 최소 공배수는 육이잖아요. 그래서 육을 이렇게 곱해 주는데 어, 조심할 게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요, 괄호를 이용해서 해줘야 돼요. 요 괄호를 이용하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 지금 이와 x, 이분의 x 플러스 일이라는 식에다가 요 단항식이죠. 여기에 지금 육을 곱하게 되면 이하고 육이 약분돼서 삼이 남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다 괄호를 치고 삼을 곱하는 거예요. 괄호를 씌워주고 계산하게 되면은 삼하고 x 플러스를 곱하게 되면 삼 괄호 x 플러스 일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그리고 빼기, 마찬가지로 삼하고 육하고 약분하게 되면 이가 되잖아요. 이를 그냥 쓰, 곱하는 게 아니고 괄호를 꼭 이용하십시오. 그리고 또 중요한 것, 분수에다가만 육을 곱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분수가 없는 애도 꼭 곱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수학은 항상 공평해야 돼요. 어느 쪽은 해주고 어느 쪽은 안 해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변도, 우변에는 분수가 없지만 우변에도 마찬가지로 육을 곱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가 돼요. 왜 괄호를 이용하라고 했냐면 학생들 중에 이렇게 계산하는 친구가 많이 있어요. 지금 잘못된 예를 한번 보여줄게요. 자, 괄호를 이용하지 않고 바로 곱해서 지금 약분을 했으니까, 아, 삼하고 분자랑 곱해야 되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왼쪽 x만 삼을 곱해주고 오른쪽에 일은 곱하기를 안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가 있는데 마이너스 지금 이를 곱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아, 분자 일을 곱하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계산할 친구가 있습니다. 이거 지금 잘못된 계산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식을 선생님이 괄호를 풀어서 잘된 계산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양변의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한다고 했잖아요. 두 번째는 분배 법칙을 이용하시는 거예요.
분배 법칙이 뭔지는 다 알고 있죠. 괄호 밖에 곱해져 있는 수를 괄호 안에 있는 수에다가 한 번씩 다 곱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밖에 있는 삼을 안에, 괄호 안에 있는 x와 일에 곱하게 되면 삼 엑스 또 곱하게 되면 플러스 삼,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x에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고요. 마이너스 일을 마이너스 이 곱하게 되면 플러스 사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십사가 되는데, 보면 잘못된 계산하고 지금 분배 법칙을 이용한 잘된 계산을 보게 되면 완전히 다르죠. 밑에 있는 식은 플러스 삼과 플러스 사인데 위에 있는 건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이예요. 이렇게 되면, 아, 이거 잘못 썼군요. 미안합니다. 여기는 이십사가 그대로 똑같겠죠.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계산값이 잘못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분배 법칙이 어, 이제 익숙하거나 잘하는 친구들은 암산으로 가능하겠지만, 만약에 분배 법칙이 조금 헷갈리거나 어, 중학교 학생들이 좀 계산 빨리 하려고, 빨리 하려고 암산을 좀 많이 하는데, 어, 처음에 계산을 익힐 경우에는 암산보다는 이렇게 괄호를 이용해서 천천히 계산을 해주셔야 실수가 잘 일어나지 않, 않는다는 걸, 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괄호를 이용해서 지금 분모를 다 없애줬고요. 그리고 분배 법칙을 하는 거예요. 잘못된 겁니다. 요거 이렇게 계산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동량의 계산을 하게 되겠죠. 동량 계산을 하게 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x가 될 거고요. 삼 더하기 사는 칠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십사고, 다시 우리 이항 할 줄 알죠? 왼쪽에 지금 플러스 칠이 있으니까 이항하게 되면 마이너스 칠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x는 이십사 마이너스 칠. 정답 x는 십칠이 정답이었습니다. 자, 분수가 있는 일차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 첫 번째, 우선 분모를 없애주기 위해서 양변의 분모에 최소 공배수를 곱해준다는 거. 그리고 곱해줘서 쓸 분모를 약분해서 계산할 때에는 꼭 괄호를 이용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분모가 없는 수에도 반드시 곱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 이게, 어, 이 계산 방법에서 핵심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동영상만 보지 마시고, 어, 빈 공-, 노트나 종이에다가 한번 따라서 계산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